안녕하세요. 주식하는 맹꽁이 주꽁이입니다. 오늘은 아슬아슬하게 이천사백을 지키는 모습입니다. 이천사백을 두고 줄다리기처럼 왔다 갔다 하는데 삼천을 넘어가던 때가 그리워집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항상 정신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정리한 종목과 흥미로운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고 흥미를 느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종목은 모트렉스입니다. 이 종목은 팔월 삼십일에 매수하고 영상을 기록하였던 종목입니다. 잘 가는 듯하다 오늘 음봉을 크게 보이길래 약 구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정리하였습니다. 다음 종목은 세림 비앤지입니다. 기업 현황을 보시면 화학, 포장재 관련 종목입니다. 기업 개요에 동사는 식품 포장용 플라스틱 용기를 제조하는 진공성형 사업 부문과 친환경 생분해 원료를 이용한 생분해 필름의 제조하는 친환경 사업 부문을 영위하고 있음. 기업 실적 코멘트를 보시면 국내 및 해외의 플라스틱 사용 규제 및 환경 문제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 변화로 소비는 점차 늘어날 것으로 예상됨. 흥미로운 코멘트가 달려 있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거의 거래가 없던 녀석이 이십일 년 팔월부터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일봉을 보시면 최근에 아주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월에 급등하는 듯 하더니 바로 뱉어버리고 오월부터 꾸준히 급등과 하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락할 때는 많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큰손 형님들이 매집 중인 걸까요? 뉴스를 검색해보니 구월 이일자에 흥미로운 뉴스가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환경부 등 관계부처는 올해 안에 생분해 플라스틱 활용 가이드라인을 마련할 계획이다. 이 같은 소식에 생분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세림 비앤지의 수혜가 전망된다. 다시 차트를 보시면 뉴스가 나온 날도 그 이후로 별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호가창을 보다 보니 장 마감쯤에 몇만 주씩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덕산테코피아입니다. 이 종목은 차트가 흥미로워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월봉을 보시면 하락하던 녀석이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봉을 보셔도 최근에 거래가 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봉을 보시면 이십일 년 십일월 십구일 고점 삼만 구천육백 원을 찍고 쭉 하락하다 올해 칠월 저점을 찍고 바닥을 다지다 팔월 말 구월 초부터 거래량이 몰리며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재는 이백사십일 선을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앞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세 가지 종목입니다. 주꽁이가 경제활동을 그만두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날까지 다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식을 추천하거나 고-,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언제나 항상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라고 신중하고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주꽁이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매입의 이유, 앞으로의 계획을 기록하는 영상입니다. 실패를 기록함으로써 실패를 줄이고자 함입니다. 여러분들은 실패보단 성공이 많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